오늘 역대상 16장은 먼저 모든 그 언약궤를 이제 다윗이 선정해 놓은 그 자리에 옮겨놓고 모두가 함께 즐거워하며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또 다윗은 그 먹을 것을 모든 참석한 백성들에게 다 논아주고, 그리고 이스라엘 그 레위 사람들을 세워서 하나님의 궤 앞에서 그 규례에 따라서 철저하게 하나님께 제사하고 또 나팔을 불고 또 함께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리도록 찬양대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이렇게 아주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일들을 감당하도록 구별된 레위인들을 세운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부터 36절까지는 그 모든 일을 마치고 하나님의 세우신 레위인들의 찬양대의 찬양 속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권세와 또 하나님의 하신 일에 대해서 선포하고 모두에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것을 또 설명하는 그런 놀라운 그 고백을 이 7절부터 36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세 부분으로 시편의 세 부분을 나눠서 참고하고 인용해서 쓴 말한 것을 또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편 105편 1절부터 15절, 그리고 96편과 또 106편의 내용들을 그대로 옮겨서 또 고백하고 찬양하는 이 다윗의 그 간절한 심정을 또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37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이제 또 다윗이 그 레위인들을 세우고 항상 그 교회 앞에서 규례대로 섬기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독려하고 격려하고, 또 하나님의 그 제사장들이 또 하나님을 섬기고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고, 그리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온갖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이렇게 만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기록해 놓은 것이 오늘 역대상 16장의 말씀의 대략적인 내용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런 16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생각해 본다면, 첫 번째로 오늘 이 감사의 그 찬양의 고백의 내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감사와 기도의 삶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또 보게 됩니다. 오늘 다윗은 모든 이스라엘에게 선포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기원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늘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의 감사하는 삶과 기도의 삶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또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또 이스라엘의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이삭과 야곱의 자손들을 선택하셔서 그 애굽의 왕 바로 왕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이 땅, 지금의 다윗이 통치하는 땅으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은 온전한 하나님의 선택이셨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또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기적과 그 입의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라. 기억하라는 것은 하나님이 어떻게 오늘까지 우리 이 이스라엘을 도우셨고 인도하여 주셨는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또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려야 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다윗은 여기까지 이 법궤를 옮겨놓으면서 기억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민족, 우리 선대, 우리 조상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가를 다윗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광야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그 먼 곳에서 이곳으로 불러 이끌어 주셨고 이삭과 야곱의 열두 아들에게 축복해 주셨고 애굽에서 기 400여 년 동안의 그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동행해 주셨고 그리고 이 땅으로 이끌어 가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10가지의 재앙을 통하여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살아계심을 바로 왕에게 보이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심판하시는 모습을 또 보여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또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얼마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셨습니까? 태양이 중천에 머무는 역사도 베풀어 주셨습니다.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방법과 기적을 통하여 여리고 성을 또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가는 곳마다 정복하는 곳마다 하나님은 승리를 주셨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 행하신 기적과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왜 이걸 기억하기를 원하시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믿고 따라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기억하고 하나님의 행하신 능력을 바라보고 생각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와 현재와 미래 가운데 과거에 역사하셨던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으로 역사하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분에게 간구하고 그분을 믿고 그분 중심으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한다 하는 것들을 오늘 이 7절부터 36절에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과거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고 현재 다윗이 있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놀라운 능력과 기적을 통하여 다윗이 가는 곳마다 승리를 얻게 하여 주셨고 또 많은 국토를 확장하게 해 주셨고 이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갔던 이 다윗의 신앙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다윗의 시대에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앞으로 미래에도 이렇게 역사하실 하나님, 온 땅과 온 세계와 온 자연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해야 할 것이다라고 고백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들 또한 이 놀라운 앞으로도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영광을 보여주시고 우리를 도우실 그분께 감사하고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려야 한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이 다윗과 함께 하셨고 놀라운 능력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 시편을 인용해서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따라가고 의지하고 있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지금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분을 어떻게 믿고 어떻게 의지하고 따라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변함없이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이끌어 가고 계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또 오늘 나의 삶 가운데 도우셨고 이끄셨고 역사하셨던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고 그분만을 높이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믿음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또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말씀의 교훈은 우리 모든 교회 공동체와 또 우리 각자의 자신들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찬양과 감사의 삶 그 자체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중심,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주권자이시고 그분만이 나의 모든 것을 아시고 이끌어 가신다는 분명한 믿음의 태도를 가지고 그분을 믿고 의지하고 바라보고 나아갈 때에 오늘 다윗이 고백했던 이 고백의 내용들이 오늘도 우리의 고백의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놀랐습니까? 이 다윗의 고백을 보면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께만 감사하고 그분만을 찬양하고 그 위에 모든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다윗은 철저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택하여 주신 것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 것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어려울 때의 문제를 가지고 나가 간구하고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도우신 것에 대하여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또 모든 것을 아시고 이끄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셨고 지금까지 같이 오셨기 때문에 또 감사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법궤를 정해진 장소에 옮겨놓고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더 진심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과 감사를 드리고 있는 모습을 지금 우리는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더하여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아갈까 고민하며 기도하며 다윗이 추구하고 취했던 행동은 이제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찬양할까? 그 모든 하나님을 섬겼던 레위인들을 다 소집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은사를 따라서 그들의 직무를 따라서 그 법궤 앞에서 모든 봉사를 할 수 있도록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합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을 세워서 모일 때 나팔을 불고 끝났을 때 나팔을 불게 하기 위해서 그 법궤 앞에서 나팔을 들고 항상 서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말은 무엇을 우리에게 의미해 주고 있습니까? 모든 삶의 영역의 중심을 하나님 중심으로, 내 중심이 아니고 내 생각과 내 방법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애쓰고 수고하는 이 다윗의 모습을 지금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어떻게 지금 살고 있습니까? 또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얼마나 오늘도 감사하고 살고 있습니까? 감사를 잃어버리고 도리어 우리는 원망과 불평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렇게 놀라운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그리고 내 마음과 내 중심과 내 뜻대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정말 이 다윗처럼 온전히 하나님 중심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을 지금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어떠한 상황이 있을지라도 감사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한 번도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구원시켜 주시고 선택하신 이후에 계속해서 우리를 도우시고 또 우리의 필요를 듣고 공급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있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해야 됩니다. 그렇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렇게 저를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올려드립니다라는 그런 고백이 우리 가운데 매일매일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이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오늘 다윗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점점점 다윗을 강성하게 하여 주셨다고 말씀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중에 다윗의 왕 다윗이 통치할 시대가 가장 영토가 확장되었고 그 주변의 모든 나라를 정복하였고 강한 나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영광을 올려드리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 큰 은혜를 베푸시고 놀라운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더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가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서 하나님이 잘했다 칭찬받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귀한 이 역대상 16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심과 진실하심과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능력과 기적과 이적들을 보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죄인 중에 죄인들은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선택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시고 깨닫게 주시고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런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며 오늘도 이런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